가만히 있을수록 생각이 많아진다. 생각이 많아질수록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무기력에 빠진다. 사람이 생각이 많아진다는 건 어쩌면 지금 그만큼 바쁘지 않다는 뜻이다. 해야 할 일이 딱히 없고 몸은 힘들지 않고 당장 생계가 위태롭지도 않다는 뜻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먹을 게 있고 잘 곳도 제공되어 있다는 뜻이다. 할 일이 없으니 시간과 에너지가 남아돌고 생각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니 다시 무기력해진다. 반대로 정말 바쁜 날은 쓸데없는 생각이 끼어들 틈이 없다. 몸을 움직이느라 감정도 따라오지 못한다. 그래서 무기력할수록 몸을 먼저 움직여야 한다. 지금 무기력하다는 건 내가 움직이지 않을 만큼의 여유가 있다는 뜻이다. 그래서 상상, 걱정, 불안 같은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 차게 된다. 세수, 걷기, 라면 끓이기, 마트 구경 가기 뭐든 괜찮다. 자의가 아니어도 된다. 누군가와 약속을 잡거나 수업을 등록해도 좋다. 핵심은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 누워있기, 폰하기, 생각하기가 아닌 다른 활동을 하는 것이다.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그 시간만큼은 덜 불안하고 덜 복잡해진다. 생각을 종이에 쓰는 것도 무언가를 하는 것이다. 그 사소한 움직임 하나가 내일을 조금 다르게 만든다. 내일이 오늘보다 단 0.1%라도 나아지길 바란다면 오늘 1분이라도 움직여야 한다.